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레전드 떡밥 3가지 분석이라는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떡밥은 에넬의 5번째 신관 괴승 우루지입니다. 최악의 세대의 일원으로 파괴성 해적단의 수장 우루지, 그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스카이피아 사람들처럼 날개가 있다는 거죠. 다만 우루지가 날개가 있다고 해서 스카이피아 출신이 맞는지 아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늘섬에 날개를 단 자들 중에서도 여러 종족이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보자면 에넬의 표지연재 속 에넬은 한 벽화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벽화에는 하늘섬 사람들처럼 날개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 에넬 표지연재 제목에 따르면 이 자들은 달의 자원 부족으로 지구로 왔다고 알려져 있죠. 그렇죠. 하늘섬에 있는 사람들의 조상은 달에서 내려온 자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목할 건 달에 살다가 지구로 내려온 걸로 보이는 이 세 명의 생김새가 하늘섬 각 지역의 사람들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자는 스카이피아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었으며 스카이피아 사람들처럼 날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는 샨도라 사람들과 같은 옷을 입었으며 샨도라 사람들처럼 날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자는 하늘섬 사람들처럼 날개는 있으나 이자는 스카이피아나 샨도라 사람들과 입던 옷과 달라 보입니다. 오다쌤이 이 표지연재에서 말하고 싶은 건 날개를 가진 자들의 조상들이 달에서 지구에 있는 각각 샨도라, 스카이피아로 내려왔다는 걸 의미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자는 지구 어떤 곳으로 내려갔을까요? 바로 비르카로 보입니다. 비르카가 어딘지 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비르카는 8년 전 스카이피아 남동쪽에 존재하던 하늘섬입니다. 다만 에넬은 불명의 이유로 이 섬을 파괴시켰죠. 그렇다면 왜 저는 이자가 지금은 사라진 비르카에 내려온 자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에넬의 표지연재 속 옷을 배제하고 이자들을 보시면 이자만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날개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앞서 말한 샨도라 스카이피아의 조상으로 보이는 자들의 날개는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자는 아래로 향하고 있죠. 그렇다면 주목할 건 비르카에서 온 에넬과 4명의 신관의 날개입니다. 에넬은 날개가 없으니 비교할 수 없지만 4명의 신관 날개를 살펴보면 날개 모양이 샨도라, 스카이피아 사람들과 다르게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넬의 표지연재 속 이자는 비르카 사람들의 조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우루지입니다. 우루지의 날개를 자세히 보시면 우루지 역시 스카이피아 사람이나 샨도라 사람처럼 날개가 위로 향하고 있는 게 아니라 비르카 사람들처럼 날개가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즉, 우루지는 스카이피아나 샨도라 출신이 아닌 에넬처럼 비르카 출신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주목할 건 앞서 말한 에넬의 행적입니다. 에넬은 자신의 고향 비르카를 멸망시켰습니다. 다만 4명의 신관이 함께 있는 걸로 보아 에넬은 스카이피아 때처럼 자신들을 따르는 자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멸망시킨 걸로 보이죠.
그렇다면 멸망한 비르카 출신인 우루지는 어떻게 살아남았던 걸까요? 저는 우루지 역시 에넬의 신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하늘섬의 시련의 길입니다. 하늘섬에서 루피, 상디, 우솝은 동료들과 헤어지고 루피 일행은 동료들을 찾기 위해 신의 섬으로 향합니다. 다만 밀키로드를 향해 가던 중 시련의 길이 나오죠. 근데 재미있는 건 시련의 길은 4명의 신관이 각각 위치한 4개의 문으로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한 개의 문은 닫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원래 5개의 문이지만 한 개는 닫혀져 있는 걸로 보인다는 거죠. 혹시 이 나머지 한 개 시련의 문의 주인이 우루지 아니었을까요? 분명한 건 먼지조차 안 남고 사라진 비르카의 주민인 우루지가 아무렇지 않게 살아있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네요. 즉, 우루지는 에넬과 함께 비르카에 나와 오신관이 되었지만 에넬을 배신하고 해적이 되었다는 거죠. 두 번째 떡밥은 오로성에 숨어있는 배신자의 정체입니다. 오다쌤은 해적 이야기에 걸맞게 원피스 스토리에서 몰래 잠입한 배신자가 많이 보입니다. 실예로 오뎅의 사무라이들에 잠입한 칸주로, 도플라밍고 해적단에 몰래 잠입한 로시난테, 백수해적단에 몰래 잠입한 드레이크 등 원피스 세계관에서 몰래 잠입한 배신자의 이야기는 빠질 수가 없죠. 앞서 말한 우루지도 비르카의 복수를 위해 에넬 신관에 잠입해 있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오로성에도 배신자가 있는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 단서는 바로 도플라밍고 해적단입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레스로자 스토리는 현재 원피스 스토리의 축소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장 결정적인 예가 대결 구도인데 원피스 세계관 대결 구도는 d의일족 vs 천룡인이라는 구도입니다. 근데 드레스로자에서도 d의일족 루피 대 천룡인 도플라밍고 구도가 나오죠. 심지어 이 대결은 세계정부와 고대왕국의 대결처럼 모든 것을 억압하고 세냥 속에 가두어 통제하는 도플라밍고와 이를 해방시키는 루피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즉, 이 대결을 원피스 세계관과 연결시켜본다면 이것은 d의일족 대 천룡인이며 자유 대 지배라는 구도가 있기도 하죠. 다른 예를 또 들어본다면 마리조와 드레스로자의 지형 구도도 비슷합니다. 설명하자면 길지만 여러가지가 비슷하죠. 일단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이 여러가지 스토리나 생김새 말고도 오다쌤은 드레스로자 편이 원피스의 축소판이라는 떡밥도 주었습니다. 그 떡밥은 도플라밍고와 이무입니다. 이무가 처음 등장하며 오로성이 이무에게 무릎을 꿇었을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 장면이 무언가 비슷하다는 걸 느꼈을 겁니다. 그렇죠. 도플라밍고가 처음 해적왕이 될 생각을 가졌을 당시 초창기 멤버들이 무릎을 꿇는 모습과 너무나도 비슷하다는 거죠. 여기서 소름 돋는 건 심지어 검과 지팡이의 위치마저 같다는 겁니다. 아마 오다쌤은 이 구도를 노린 걸로 보입니다. 드레스로자 이야기가 원피스의 축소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말이죠. 다만 여기서 주목할 건 이 구도에서 다른 점이 딱 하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무에게 오로성이 무릎을 꿇고 있는 장면에서 오로성은 5명인데 도플라밍고에게 돈키호테 패밀리가 무릎을 꿇고 있는 장면에서는 패밀리가 4명이라는 겁니다.
오다쌤은 굳이 이렇게 같은 구도를 두고 왜 한 명을 다르게 그린 걸까요? 저는 이게 떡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분명한 건 이 4명 바로 다음 들어온 건 로시난테였습니다. 로시난테는 초창기 5명의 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시 말해 이 장면이 평행이론이 맞다면 오로성의 맨 오른쪽은 로시난테를 의미하는 게 아닐까라는 거죠. 그렇죠. 이 평행이론이 맞다면 이 오로성은 로시난테를 의미하며 이 오로성은 로시난테처럼 배신자라는 거죠. 재미있는 건 오다쌤은 절대자 밑에 5명 구도라는 그림을 그릴 때 꼭 배신자를 한 명씩 넣었습니다. 실예가 도플라밍고 밑에 5명 중 배신자 로시난테, 저지 밑에 자녀 5명 중 배신자 상디, 그리고 앞선 가설이 맞다면 에넬 밑에 오신관 중 배신자 우루지까지. 과연 이무 밑에 오로성 5명 중에 한 명도 배신자인 걸까요? 세 번째 떡밥은 애니에스 로비입니다. 이 떡밥을 이야기하기 전 당부하고 싶은 건 제가 최근 이야기한 애니에스 로비와 플루톤 가설은 잠시 내려놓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밤이 없는 섬이라 불리며 세계정부 소유의 사법시설 애니에스 로비. 이 애니에스 로비에는 특징이 있는데 그건 바로 절대로 해가 떨어지지 않는 낮섬이며 바닥이 보이지 않는 싱크홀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태양의 신 니카입니다. 태양의 신 니카는 왜 태양이라는 이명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정말 태양의 힘을 사용하는 걸까요? 제가 주목한 건 각성입니다. 분명한 건 펑크하자드에서 아오키지와 아카이누의 싸움으로 기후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이는 아마 아카이누와 아오키지가 각성된 능력을 사용했고 이 여파로 지형과 기후 자체가 바뀌어버린 걸로 보이죠. 그렇다면 혹시 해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 애니에스 로비는 태양의 신 니카의 각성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 즉 태양의 신 니카는 각성 능력을 사용하며 애니에스 로비에 사라지지 않는 불, 태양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애니에스 로비에는 싱크홀이 있다는 겁니다. 혹시 이 보이지 않는 싱크홀은 어둠어둠 열매 선대 능력자의 각성 능력이 있던 거 아닐까요? 즉 이 애니에스 로비에서 선대 태양의 신과 선대 어둠어둠 열매의 능력자가 싸웠고 아카이누와 아오키지의 여파로 기후가 바뀐 펑크하자드처럼 애니에스 로비도 전투의 여파로 해가 생기고 싱크홀이 생겼다는 거죠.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도대체 애니에스 로비가 뭐길래 선대 태양의 신과 선대 어둠어둠 열매 능력자가 전투를 벌인 걸까요? 저는 이 애니에스 로비의 정체가 라프텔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떡밥은 2021년 9월에 설명했던 떡밥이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영상의 마지막 이야기이기 때문에 보신 분들은 이제 영상을 끄셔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은 라프텔의 정체가 애니에스 로비라는 가설입니다. 그리고 이 가설은 해외 사이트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가설이죠.
해외 사이트에서는 원피스가 숨겨져 있는 라프텔의 정체가 애니에스 로비라는 여러가지 떡밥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떡밥은 로저의 대사입니다. 로저는 죽기 전 원피스의 위치를 말합니다. 이 세상 전부를 거기에 두고 왔으니까. 로저의 대사를 영어로 말하자면 I left everything in this world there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일본에서 그곳 there는 바닥을 의미하는 뜻도 있다는 겁니다. 즉 로저가 한 말은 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맨 아래에 두고 왔다는 의미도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해 원피스의 정체는 맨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즉 원피스는 바닥이 보이지 않는 싱크홀에 있다는 거죠. 바로 애니에스 로비 및 싱크홀에 말이죠. 라프텔의 정체가 애니에스 로비라는 두 번째 떡밥은 왼쪽 눈입니다. 해외 사이트에서는 오다스미 왼쪽 눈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예로 샹크스, 조로, 루피 모두 오른쪽이 아닌 왼쪽 눈에 상처가 있습니다. 심지어 드래곤은 왼쪽 눈에 문신이 있기도 하죠. 즉 오다스는 우리에게 왼쪽 눈에 대한 떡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해외 사이트에서 주목한 건 자야섬입니다. 해적에게 가장 어울리는 해골처럼 생긴 자야섬에게는 특징이 있는데 그건 바로 왼쪽 눈이 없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자야 오른쪽 눈에는 몽블랑 노랜드가 목격한 황금양이 있었죠. 그렇죠. 왼쪽 눈에 무언가 있을 텐데 이 왼쪽 눈의 정체가 라프텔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첫 번째 떡밥과 종합해본다면 왼쪽 눈에는 원래 애니에스 로비가 있었다는 거죠. 물론 해외 사이트는 이 왼쪽 눈이 어떻게 애니에스 로비로 갔는지는 설명하지 못했지만 모양면에서 애니에스 로비가 자야 왼쪽 눈 모양하고 너무 잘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해보면 애니에스 로비가 눈 모양 같기도 하죠. 그렇다면 해외 사이트가 주목한 건 애니에스 로비와 d의일족을 상징하는 D떡밥입니다. 원피스에 D를 붙이면 던피스가 됩니다. 그리고 던피스의 의미는 완성된 조각이라는 뜻이죠. 즉, 이 의미는 해골은 원래 완성된 상태였고 자야의 해골섬의 왼쪽 눈, 오른쪽 눈 모두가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자야섬 왼쪽 눈에 아무것도 없다는 게 떡밥이라는 거죠. 즉, 원피스가 자야 왼쪽 눈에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해외 사이트에서 또 하나 주목한 건 애니에스 로비는 CP9의 본거지, 사법의 탑, 해군본부, 임펠다운에 둘러싸여 있을 정도로 경비가 삼엄한데 그 이유는 세계정부는 애니에스 로비가 고대왕국의 일부라는 걸 알고 있었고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숨기기 위해 라프텔 위에 애니에스 로비를 만들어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지 않았을까라는 겁니다. 만약 자야의 왼쪽 눈이 애니에스 로비였으며 애니에스 로비가 라프텔이라면 주목할 건 노랜드와 로저의 상반된 평행이론입니다. 노랜드와 로저는 말 그대로 상반되었습니다. 처형 당시 노랜드는 울었고 처형 당시 로저는 웃었습니다. 노랜드가 찾았던 황금양은 위로 올라가 하늘섬에 있으며 로저가 찾았던 원피스는 아래에 있죠. 또한 노랜드가 찾은 건 자야의 오른쪽 눈 황금양이고 로저가 찾은 건 자야의 왼쪽 눈 라프텔인 거죠. 과연 애니에스 로비의 정체는 라프텔이 맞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